아, 극피치피인데. 어? 팔백구? 이 정도만 한번 바꿔볼까요? 기본 기술 버려야겠죠? 기본 기술 버리고 군중제어면 스턴. 스턴밖에 없나 지금? 아, 극피치피 똑같이 가고. 모능을 붙이고 싶긴 한데. 아, 또 이렇게 마부 실패로. 아, 진짜 똥게임이다. 됐다. 모능 오십. 음. 일단 이걸 써보죠. 둔기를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어떡하지? 너무 세졌는데? 내가 소용돌이를 잘 모르고 있었구나. 소용돌이도 충분히 장점이 있는 캐릭터입니다. 어? 사, 아, 사스름! 아, 어스름이네, 이번에 울분이 아니고. 사스름 처음 먹네요, 이번 시즌. 잘 쟁여둡시다. 뭐야, 웬 고블린이 여기 있냐? 뭐야, 또 템은 왜 안 줘? 아이, 똥겜 진짜! 이 똥겜 어찌할꼬. 아, 저 고블린. 아, 진짜 이 똥겜 진짜! 어? 도망 안 갔나? 똥겜 아닌가? 아, 도망갔잖아. 안 갔나? 아, 간다, 간다! 문 열어! 문 열어! 야, 이 나쁜 게임아. 딱 도망간 다음에 문 여네. 아유, 진짜. 이딴 것도 게임이라고. 정옵이고요. 어, 개 좋은데요? 어, 개 좋은데요? 아, 이거, 야, 이거는, 아, 이거는 위력이 높게 놨어야지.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아, 이건 이제 보조무기용인데, 아, 이게 맞냐, 이게. 칠칠일이 맞냐고. 팔백십만 나왔어도 내가 감사합니다 하면서 썼을 텐데. 이거를 보조무기로 쓴다 그러면은, 아, 어차피 나중에 이제 더블 스윙 하게 되면 보조무기로 쓰긴 하겠다. 넣어놓죠. 아, 너무 아깝다.
어! 나왔다. 푸른 서슬 나왔다. 푸른 서슬. 아, 칠팔일? 많이 났네요. 푸른 서슬 처음 먹어보네. 요거랑 라말, 라말 만땅을 먹었는데, 라말 만땅. 어? 도검선조? 라말? 어, 라말 맞다. 아, 영 점 일 <laughs> 라말이랑 그 뭐냐, 이주얼 칼 두 개 다 나왔는데 영 점 일 라말은 이건.
기다려야.
어, 도검선조 또 나왔어. 어, 푸른 서슬. 아까 거보다 좋은 거 같은데?